캐나다 하면 보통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아마 고요하고 평화로운 그런 안정적인 나라를 많이들 생각하실 텐데요. 근데 말이죠. 그 잔잔한 수면 아래에서 지금 엄청난 경제적 폭풍이 몰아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 이 헤드라인 뒤에 가려진 캐나다 경제의 진짜 얼굴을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과연 평온한 호수일지 아니면 모든 걸 집어삼킬 듯한 폭풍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자, 먼저 이 숫자부터 보시죠. 일 점 영 퍼센트. 이게 뭘까요? 바로 캐나다 중앙은행이 내놓은 이천이십육 년 지디피 성장률 예측치입니다. 아니, 일 퍼센트라니 이건 뭐 거의 제자리 걸음? 아니, 사실상 경제가 멈춰섰다고 봐도 무방한 수준이죠. 이게 벌써 이 년째 잠재 성장률을 밑도는 거라니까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고용시장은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실업률이 육 점 구 퍼센트까지 치솟았는데 이게 무려 구 년 만에 최고치래요. 물론 그 아수라장이었던 팬데믹 때는 빼고요. 새로운 일자리는 씨가 말랐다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자, 그럼 부동산은 어떨까요? 뭐 말할 것도 없죠. 캐나다에서 제일 큰 도시 토론토의 부동산 거래량이 글쎄 이십오 년 만에 최저치를 찍었답니다. 이십오 년이요? 시장이 그냥 꽁꽁 얼어붙었다, 이 표현이 딱 맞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캐나다 경제에 나타나고 있는 이 심상치 않은 증상들 하나씩 짚어보면서 제대로 진단해 보겠습니다. 보세요. 이 표를 보면 한눈에 딱 들어오죠? 지디피 성장률, 실업률, 고용, 주택시장. 어느 하나 괜찮은 게 없어요. 이게 진짜 무서운 점입니다. 한 군데가 아픈 게 아니라 경제 전체에 빨간불이 들어왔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가 경제를 떠받치는 이 기둥들이 전부 동시에 흔들리고 있다는 거죠. 야, 이거 정말 보통 심각한 신호가 아닙니다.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잘 나가던 캐나다 경제가 어쩌다 이 지경까지 온 건지 그 원인을 한번 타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니까 이게 외부 충격이랑 내부 문제가 아주 절묘하게 얽혀 있더라고요. 모든 것의 시작은 정말 믿기지 않겠지만 가장 가까운 친구의 뒤통수에서부터였습니다. 바로 미국이죠. 누구도 상상 못했던 미국의 공격적인 무역 정책이 캐나다 경제의 근간을 뒤흔들어 놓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좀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 번. 미국이 중국산 알루미늄에 관세를 빵 때립니다. 그랬더니 중국이 그 싼 알루미늄을 캐나다에 팔기 시작해요. 그럼 캐나다는 어떻게 하냐? 값싼 중국산은 자기들이 쓰고 원래 자기들이 만들던 비싼 건 미국에다 팔면서 관세를 피하려고 한 거죠. 머리를 쓴 거죠.
근데 이 꼼수가 결국 미국한테 딱 걸린 겁니다. 결과는 캐나다는 미중 무역전쟁 한복판에서 완전히 새우등 터진 꼴이 된 거죠. 지금 캐나다의 상황이 딱 이렇습니다. 왼쪽에서는 미국이 너네 우리 편 안 들어? 하면서 관세로 압박하고, 오른쪽에서는 중국이 감히? 하면서 무역 보복을 하고, 이건 뭐 양쪽에서 뺨 맞는 격이죠. 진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야말로 진퇴양난에 빠진 겁니다. 근데 말이죠. 고통이 밖에서만 온 게 아니었어요. 진짜 문제는 집안에서도 곪아 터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시선을 캐나다 내부로 한번 돌려볼까요? 미국한테 한 대 맞아서 정신없는 와중에 이번엔 고금리라는 폭탄이 집안에서 터지기 시작한 거죠. 이 그래프를 보면 진짜 입이 떡 벌어집니다. 부동산 시장이 그냥 얼어붙은 정도가 아니에요. 거대한 동결이라는 말이 딱 맞습니다. 토론토는 이십오 년, 밴쿠버는 이십 년, 거래량이 그냥 바닥으로 곤두박질 친 겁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아니, 집값은 비싸다는데 왜 거래가 없을까요? 바로 이 주택시장의 덫이라는 것 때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예전에 금리가 거의 영 퍼센트일 때 대출받아서 집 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집을 팔면 새로 받아야 할 대출 이자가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팔고 싶어도 못 파는 거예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결국 캐나다 부동산 시장은 황금새장이 되어버린 겁니다. 분명 값비싼 자산인데 아무도 그 안에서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경제가 멈춰서 버리니까 그 고통은 고스란히 평범한 캐나다 사람들한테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딱딱한 경제지표 얘기는 잠시 접어두고 캐나다 국민들이 느끼는 진짜 불안과 고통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보죠. 지금 평범한 캐나다 가정이 딱 이렇습니다. 삼중고에 시달리고 있어요. 매달 내는 모기지 이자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죠? 대학들은 또 유학생 줄었다고 국내 학생들 등록금을 올리고 있죠. 거기다 생활물가까지 안 오르는 게 없어요. 정말 숨막히는 상황인 거죠. 근데 제가 보기에 가장 신박한 건 바로 이겁니다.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캐나다인 육십 퍼센트 이상이 앞으로 경제가 더 나빠질 거라고 생각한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그냥 돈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사회 전체의 희망 대신 불안과 비관이 짙게 깔려 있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인 거죠. 그리고 이런 경제적 어려움은 사람들의 생각까지 바꿔놓고 있습니다. 예전엔 안 그랬는데 관세 때문에 미국을 싫어하는 사람도 늘었고요. 한때는 캐나다의 자랑이었던 다문화 정책, 이민자나 유학생들을 환영하던 분위기도 이젠 싸늘하게 식어가고 있어요.
먹고 살기 힘들어지니까 마음의 여유도 사라지는 거죠. 자, 지금까지 위기의 원인과 그 고통스러운 결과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좀 암울했죠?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볼 시간입니다. 이 거대한 폭풍을 뚫고 나갈 방법, 과연 있긴 한 걸까요? 거대한 코끼리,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그야말로 위험한 줄타기를 하고 있는 캐나다. 이 답답한 상황을 타개할 새로운 파트너, 대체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의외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네, 우리나라요. 이게 왜 말이 되냐면 한번 보세요. 캐나다에는 이차 전지에 꼭 필요한 핵심 광물이 넘쳐나고 한국은 세계 최고의 배터리 기술을 가졌죠. 캐나다의 막대한 천연가스는 에너지 수입국인 한국에 필요하고요. 또 한국의 첨단 제조업 기술은 캐나다의 산업 기반을 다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거 서로에게 부족한 걸 채워줄 수 있는 그야말로 완벽한 짝꿍 아닌가요?
그리고 이건 단순히 물건 팔고 사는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닙니다. 더 큰 그림을 봐야 해요. 미국과 중국, 이 거인들이 세상을 흔드는 지금 캐나다와 한국처럼 자기 목소리를 내고 싶은 중견 국가들이 손을 잡는다는 거거든요. 이건 함께 힘을 합쳐서 새로운 판을 짜보자는 아주 중요한 전략적 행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죠.
캐나다는 지금 미중 갈등이라는 외부의 폭풍과 고금리라는 내부의 해일이 만난 그야말로 퍼펙트 스톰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늘 의지해왔던 미국이 아닌 한국이라는 새로운 파트너와 손을 잡는다는 것. 이 과감한 선택이 과연 캐나다 경제를 구할 동아줄이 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캐나다는 지금 이 거친 폭풍우를 뚫고 완전히 새로운 항로를 개척해야만 하는 역사적인 기로에 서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